네, 여러분들 지금, 아, 사 편이구나. 사 편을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질 계속 할게요.
네, 파이어님 화로에서 빼가세요.
네, 뭐 칼 있어요?
네, 화로, 화로에서.
화로에서 칼 있어요?
네, 그, 여, 저기 화로에 칼이 있다는 게 아니라 화로에 그게 있어요.
응.
화로에. 그, 그 화로에 철.
철, 철.
저 물 떠갈게요.
오케이. 감사, 감사. 어, 화로? 이건가? 이건가? 없는데. 혹시 야외 화로인가요? 야외 화로?
네? 네, 야외 화로.
아, 여기. 아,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나도 드디어 철칼이 생기는 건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철칼. 제가 아까 실수로 곡괭이를 두 개 만들었는데 나쁘진 않겠죠? 일단 나이스 철칼. 철칼.
철, 철칼, 철칼,
저 횃불 다 가져가셨어요?
철칼, 철칼. 네.
아, 그러면은 제가 다른 데 가서 석탄을 좀 계속 캘게요.
네.
지금 저도 횃불이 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제 넷째 날에는 광질을 이제 좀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반농사 시작할게요.
네, 박농사 시작하시고 철칼이 있기 때문에 좀 굳이 돌검은 많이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철칼 이거 내구성을 좀 아끼기 위해서 아낄 필요가 없겠나? 아, 이런데 이런데 철이 있으면 진짜 대박이겠는데. 철, 철, 철! 아니야, 지금 석탄이 필요해. 아, 석탄. 아, 없어. 필요할, 제가 진짜 석탄을 많이 봤는데요. 꼭 석탄이 필요할 때가 없어요.
네?
석탄 지금 많이 있으세요? 여보세요?
네, 꽤?
꽤 있으세요?
네.
그럼 저 좀 주세요.
꽤? 아, 석탄 없어요, 지금. 저.
아, 없어요? 횃불이 있어요, 그러면?
네.
그러면 일단 저는 여러분들 사냥, 네, 저는 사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씨앗 뽑을게요. 저, 저, 그러면은, 집 만들까요?
네.
닭집?
네?
닭집 만들까요? 닭집?
네. 닭들이 개, 닭들이 지금 되게 문제거든요.
네.
닭, 어, 수박 발견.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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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수박 그냥 도끼 부셔, 부셔, 도끼로 부셔, 도끼로 부셔. 오케이, 오십사 개. 오케이. 수박 막 쏟아져 나오죠, 지금. 수박이 막 쏟아져 나오고.
오, 수박 하나 더, 수박 하나 더, 수박 하나 더, 캐. 오케이, 지금 한 세트 충전 됐고요. 지금 계속 수박은 저는 그렇게 멀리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넣어놓고 지금 사막으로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어? 야!
왜 죽었어요?
야! 짜!
왜
짜! 오케이. 오케이, 침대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침대 하나.
좋았어요.
오, 제가 부셨, 에, 부셨대. 죽였죠. 어, 철칼로 양을 싹둑싹둑. 잔인한가? 헛!
잔인하면은 그거 만들면 되죠, 가위.
그런가요? 근데,
그 양을 죽이지도 않고 그 양이 계속 생기니까.
응. 그쵸.
그쵸?
네, 가위, 어, 가위는 철이 필요하니까 지금, 아!
네. 근데 가위 만들기, 가, 가위 만들게요? 가위 만들어도 되긴 해요.
네, 아니요. 지금, 야, 드디어 이제,
나,
갈, 갈색 양털? 갈색 양털. 어디 있냐, 갈색 양털.
아, 이거 보더라, 보더라?
야, 야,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지금 목재가 필요하거든요. 목재 여기 좀 놔두세요. 상자, 상자.
네?
아니, 아니, 목재 상자에 좀 놔주세요.
네.
상자, 상자. 세 개, 세 개.
세 개요?
네.
아홉 개 넣을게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갈색 침대, 똥색 침. <laughs> 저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놓을까요?
네, 여, 여기, 여기다가, 두- 여, 여기다가, 두- 여기다가 두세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아, 여, 여기다, 여기다.
이 횃불 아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가요, 여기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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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음, 네. 제가 갈색 쓸게요.
네, 잠깐만, 잠깐만, 침대 잠깐만 줘주세요.
왜요?
잠깐만, 잠깐만. 제, 잠깐만요. 일단 횃불을, 횃불 하나 이 위쪽에 두세요. 위쪽, 위쪽, 여기. 횃불, 횃불 여기 위쪽에. 여기. 아니, 잠깐만요. 여기 제가 한 며칠 전에 발견한 버그 같은데, 여기, 어, 어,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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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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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여기 위에가 이렇게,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닭들, 닭들. 뭐야, 닭 나, 다 나갔어, 아니네?
오, 죄송합니다. 제가 횃불 설치할게요.
어, 이거 나무 뿌리.
일단 여기 이게, 이게, 이게 되려나 근데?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럴걸요?
이거, 이거 피에서는 된다고 알았었는데 나는.
안 될걸요, 아마도.
안 되나?
아, 여기 또 있어.
닭 데려와 주세요. 그리고 저는 지금 양 사냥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양만 죽이면 돼. 양만 죽-,
예전에 간단한 닭, 닭 양계장 만든 적이 있긴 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보긴 봤는데, 양양아 어딨니? 양양아 다 죽여주마.
어?
난 칼 들었다. 나 칼 들면 다 끝난다. 어? 나 칼 들면 진짜 다 죽여버린다. 일로와. 어딨어? 어? 어, 소 말고 양을 원했는데 소도 뭐 괜찮아.
응?
이게, 이게 될까요? 어, 파! 오, 바로 죽었죠. 점프해서 죽이니까 좀 데미지가 되나? 어, 저 지금 소 죽였거든요?
네, 잘하셨어요.
네, 소 가죽 두 개. 아까 죽인 애하고 합쳐서 제가 아까 또 죽였거든요. 이런 애 피라미드 안에 좀비가 소환될 수가 있을까요, 근데?
그랬어요?
일단 좀비 피라미드를 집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저는 반대요.
왜요?
별로이라.
그런가? 좀 반, 좀 별론가? 일단 저는 좀 탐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탐험하지 말고 이제 관계대한 탐험하시게요.
<clears throat> 어? 잠깐.
여기, 뭐, 도, 여기 돌아오셔야 될 텐데.
아, 괜찮아, 괜찮아. 탐험 꼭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원하는 걸 얻었으니까. 나이스. 아, 아, 참. 아, 이 동물 멋지게 생겼네요. 어? 잠깐만. 아, 잘못 본 건가? 근데 우리 금 필요해요?
네?
금 필요해요?
금이요?
네.
어, 필요 없으면요?
일단 좀 캐볼게요.
금, 금도 다 캐셔야죠. 어디 계세요? 제 땅, 제가 만든 땅굴이요?
아니요.
어디 있는데요?
조금 왔어요, 조금. 아유, 횃불이 좀 모자라네. 하나만 갖고 와가지고. 오케이, 금 네 개 캤죠?
저, 저 땅, 여, 여기 땅굴이요?
아니요. 조금 다른 땅굴이 있어요. 오, 저...
어딘데요? 갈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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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요?
뭐 캘 게 없었어요. 지금 금 네,
아, 지금 양, 양털 구해야 돼요, 양털.
그니까 양털이 없어. <laughs>
양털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네. 님은요?
저도 하나도 없어요.
야, 침대 어떡하냐, 이거는. 어떡하지?
님, 한 명씩 잘까요?
어! 어, 잠깐만!
다이아몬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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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양, 양, 양?
어, 새끼양, <laughs> 근데.
아.
괜찮아, 새끼양, 새끼양, 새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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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안 나와요. 밀 구해야 하는데 밀이 없어요.
아.
지금 밀을 만들고 있어요, 제조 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새끼 양이 지금 되게 필요하거든요? 필요한 시점이라서. 미안하다.
삐? 야.
야, 뭐야, 이. 야, 나가면 안 돼!
화연님 저녁 드셔야죠, 저녁.
잠깐만요. 야, 너 나가지 마라. 너, 너, 아니요.
누구야, 저요?
너 절대 나, 새끼양, 새끼양 지켜, 새끼양 지켜.
어.
양털이 필요해, 양털이 필요해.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네, 좀. 내 양털을 지금 구해야 되기 때문에.
화연님 와, 와보세요.
어? 야, 양 무덤 됐다. 잠깐만요. 아, 철칼 시험해본다. 헛! 차! 차! 왜 안 죽어? 죽었네. 어, 이 좀비 같은 놈아도 좀비 맞구나.
아니, 뭔지.
좀비, 좀비 샷! 오케이, 감자, 이득.
화연님 침대에서 한 명씩 잘까요?
네, 잠깐만요. Creeper, 자. 지금 폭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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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여기다가 그 자면서 스폰했어요.
예, 잠깐만요. 야, creeper 너 뭐냐.
음.
Creeper 터져요. Creeper 터지냐고. Creeper 터져, creeper 터져? 저기요?
크리퍼에서 안 터져요.
오케이, 화약 구했고, 지금. 지금 새끼양, 새끼양아.
화연님 집에 오셔야죠.
네, 새, 새끼양아, 미안해. 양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지금 내가 양털이 되게 필요한 시점이거든. 그래서 널 여기 좀 놔두고 가위로 깎아줄게. 아니, 아니.
야야, 아야야, 아야야야, 너 때리냐?
털을 깎, 깎아준다고. 야, 뒤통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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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야, 허기, 허기다, 허기. 오케이.
어디요? 괜찮으세요? 아, 맞다.
네, 지금,
밀이랑 코코아 열매 있으면 그걸로 쿠키 만들 수 있던데.
음, 일단은,
수박 파티 하죠.
네, 수박 파티 지금.
수박 파티.
일단 닭들이 있는, 네, 다 주, 다 드리라고요?
수박 다 주세요, 저한테. 네, 나눠서 드릴게요.
오십삼 개거든요, 지금. 야, 좀 중간에 먹어서 그렇지.
저도 중간에 먹어서 삼십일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그래요?
주세요.
괜찮아요, 그래도. 네, 상자에 들었는데, 상자에.
네.
야, 달걀 있다, 달걀. 얘들아, 미안해.
자, 이 이십 개는 나중에 먹고,
네.
삼십이 개 여기요.
근데 철이 있으세요, 철, 철.
소리요? 차 없어요.
지금 가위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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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위요?
가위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제가 양을 잡아놨으니까 가위
여기서 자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자, 자면 되나? 잠깐만요. 가위, 가위 제조법이 뭐죠?
가위요?
네.
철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저 주세요, 그럼. 여기서 한 번만 주무세요.
으. 아이고! 아이고, 벌떡. 아이고.
자, 자, 이제 수박 파티.
오케이, 나눠주세요.
네?
나눠주세요.
들었는데? 삼십이 개?
어, 네, 드렸다고요?
네.
지금 아무도 없죠, 지금 밖에. 음, 수박 파티 할 때는 이십 개인데요, 여기?
뭐가요?
여기 남아있는 거. 자, 지금 먹도록 하죠, 그냥.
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댄스, 댄스, 댄스. 여기 수박 파티 끓여라. 수박, 수박, 수박. 수박, 예.
어, 예, 닭들도 먹어야지.
야, 너네도 오늘 좀 포식해야 되는데, 지금 랜덤으로, 너네 주, 너네 중에 랜덤으로 이걸 줄게. 랜덤으로. 나는 좀 가장 가까이 있는 애들 둘이니까, 예, 너, 너하고, 너, 너. 그래. 잘 살아라, 행복하게. 오케이. 애기, 애기. 오케이. 지금 아주 지금 상황은 괜찮고요. 생존 지금 몇 일차죠? 사 일차인가요?
지금이 사 일차.
사 일차인데, 사 일차인가 오 일차 되는데, 지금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아, 사 네, 네, 오 일차 정도, 오 일차.
일단 오 일차인가?
네, 그 정도일걸요?
잠깐만요. 여기 금을 다 놓고 여기다가 금을 굽도록 하겠습니다. 금 혹시 쓸 때도 있, 있을 건가? 나 황금사과, 황금사과 같은 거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럼 바로 다음 편에서 이제 좀 더 저는 철을 해가지고 저기 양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난 양을 데리고 있습니다.
근데 있을 수 있죠.
그래가지고 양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양털 까가지고 제가 깎아가지고 제가 침대를 만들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 또 한번 즐겁게 한번 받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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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편에도 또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개 고개.